2022년 1월 23일 유아유치부 예배를 시작할게요. 바르게 앉고 눈은 초롱초롱, 귀는 쫑긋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그럼 오늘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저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큐티아이를 통해서 주님에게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어요.
주님에게 친구들도
저뿐 아니라 친구들과 매일매일 큐티아이를 해서 하나님께
매일매일 큐티아이 통해서 주님께로 함께 갔으면 좋겠어요.
가고 있어요. 좋겠어요. 얼른 코로나가 없어져서 함께 모여서 있는 것은 듣고 싶어요.
얼른 다 함께 모여 성경 말씀 듣고 싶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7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하지만 너희 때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 세상이 너희는 미워할 수 없겠지만 나는 미워하고 있다. 이는 내가 세상에 대하여 또 세상이 행하는 일들에 대하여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동동아, 엄마 소금 좀 갖다 줄래? 네, 엄마. 어? 그런데 동동이가 엄마한테 핸드폰을 갖다 주네요? 동동이가 텔레비전을 보느라 엄마가 자주 부탁하셨던 핸드폰인 줄 생각하고 잘못 갖다 드린 거예요. 아휴, 동동이 못 말려. 그렇죠? 친구들도 다른 사람의 말을 잘못 알아듣고 실수한 적이 있나요? 오늘 말씀은 잘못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럼 함께 이야기 속으로 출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시고 물리를 걸어 친구들에게 찾아오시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본 사람들은 계속 계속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면 엄청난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람들의 귀에 쏙쏙 들리도록 아주 재미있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졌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하려고 듣기 좋은 말만 하지 않으셨어요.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들의 잘못을 들추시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칙들을 정확히 말씀해 주셨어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잘 따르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고 미움과 시기가 가득한 사람들은 꾸짖으셨어요. 그러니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할 리 없겠죠? 예수님을 거짓말장이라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하는 것도 못마땅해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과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생명을 얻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같은 것을 보고도 또 같은 것을 들어도 삐뚤어진 마음으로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과 자꾸 자꾸 멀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아, 우린 어떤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착한 마음으로 듣고 있나요? 오늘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께 말씀드려 보아요. 우리가 주일마다 또 매일 큐티아이를 통해서 듣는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을 향해 활짝 열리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이 시간 예쁘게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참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늘 항상 믿고 의지하며 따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샘물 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샘물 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